지금 무슨 얘기냐면 빨간불에는 그 횡단보도 건너면 안 돼. 초록불에 건너야 돼. 라는 건 상식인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것을 야, 우리가 초록불에 건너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논의해보자. 꼭 초록불에 건너야 되는 것은 아니잖아. 빨간불에도 살짝 건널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프레임을 만들면서 이게 사실상 내란의 내전화를 꾀하고 있는
네.
음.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프레임에 언론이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런 언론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윤상현 의원이 <clears throat> 이 지금 그 특공대 경찰이 특공대 투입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오늘 조간신문에 일제히 보도가 됐는데
음.
네.
관련해서 경호처와 이제 유혈 사태가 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특공대 투입은 하면 안 된다라고 반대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자체가 좀 내전적 상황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건데요.
음.
그리고 국수본이 경찰 출신이 이상직 의원과 내통하고 있다. 내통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간첩도 아니고.
그런 말을 국수본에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헌재에 대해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모든 곳에 다 그런 식으로 독을 타고 있는 형태인데, 그러니까 시스템을 망가뜨린다는 차원에서 정말 나쁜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야, 그리고 이런 주장을 하는 상당수의 의원들이 보면은 다 판검사 했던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헌법재판소하고 민주당이 내통하고 있다. 경찰이 민주당하고 내통하고 있다. 사실은 헌법재판관의 구성을 성향별로 따져보십시오. 그리고 국수본부장도 마찬가지고 어느 정부 때 임명을 했습니까?
네.
네.
정말 상식적인 잣대를 대야 되는데 유불리에 따라서 불리하면 남의 편, 유리하면 내 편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시스템 자체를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큰 문제는 그거 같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처럼 나만 옳고 아니면 다 거짓말이고 가짜 뉴스고 그걸 그대로 차용해가지고 윤석열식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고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정치 집단들이 있으니까 또 따르는 평범한 시민들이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왜 그런지도 모르는 채 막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이런 상황도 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정치 리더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렇게 사회를 이렇게 소요 사태나 교란 상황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이상한 발언들을 하고 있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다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저도 16 사태를 보면 미국의 16 사태가 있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의사당 난입이라고 하는 폭동이 일어났던 것인데요.
예.
그 일을 겪고 나서도 결국은 그 16 사태를 옹호했던 공화당 의원들이 대거 다시 재선이 되고 그리고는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민주주의는 사실 회복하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큰 상처를 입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상황을 우리가 잘 관리하지 못하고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비슷하게 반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좀 두려움이 아주 요새 크게
네.
음.
일거든요.
네.
특히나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바라고 있는 것은 탄핵이 된다고 하더라도 형사재판 가가지고 공소기각되면 나는 선거권을 계속 가질 수 있다라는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다시금
출마하려고?
그런 상황까지도 혹시라도 가게 되는 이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움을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트럼프처럼 다시 출마, 불가능하잖아, 우리 법은.
그러니까 대통령은 불가능할 텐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 피선거권을 정말 가지게 될 경우에 박탈당하지 않으면 정말 최악의 최악 상황까지도 우리는 정말 마주할 수
국회의원 출마예요? <laughs> 예. 예. 야, 진짜.
아니 근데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야무진 꿈이다, 야무진 꿈.
예.
실제로 제가 이제 국민의힘 측에서 보면 대선 주자들 있잖아요. 그 주자 그 캠프라고 불릴지 모르겠 측근 중에 한 분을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겉면으로는 그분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윤석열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그 수사라든가 현재의 탄핵 심판 자체가 부당하다고 말은 하지만 속내는 대선 준비하고
네.
그렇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네.
정상적으로 사고하는 상당수의 사람들은 겉면에는 대선에서 이제 민주당이 정권을 뺏길까봐 윤석열을 두둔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내심까지 윤석열과 동조화돼서 체포영장에도 불응하는 피의자를 수호할 생각은 사실 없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상당수가 지금 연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원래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연극을 근데 마치 종집 연극을 할 시간도 종결 시간을 막을 내릴 시간을 잘 찾아야 되는데 막을 못 내리면 자기도 그 연극에 계속 휘둘릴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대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바른 판단을 빠르게 해주길 바랍니다.
네. 네.
속내를 좀 드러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이 시각 현재 한남동 현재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많은 국민들, 특히 저희 애청자분들께서 그래서 언제 집행할 건데, 그래서 언제 영장 집행하는 건데, 이제 여기에 다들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보기에 오늘부터 모든 유튜브 방송의 제목은 이 시각 현재 한남동 <laughs> 관저 현장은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취재에서 종합해 보면 오늘 내일 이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 내일 아니고요.
음.
경찰과 공수처 저희가 이제 쭉 취재를 해보면 이제 급박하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로 종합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거죠. 왜냐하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시면 안 되니까 이제 취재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막 번개불에 <clears throat> 콩 구워 먹듯이 준비 없이 출동했다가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 1차도 실패했는데 2차도 또 실패했어.
음.
이러면 큰일 나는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세팅을 해놓고 레카 크레인 다 준비해놓고 경우에 따라서는 장갑차까지 동원을 해서 압도적인 작전으로 승리할 수 있는 판이 마련이 됐을 때 출동한다.
네.
이게 제일 적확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막 되는 것처럼 그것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음.
그리고 또 첨언을 드리면은 지금 상당수의 국민들이 불안한 게 뭔가 이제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말로 보이는 것들이 다가오는 게 다음 주부터 이제 헌법재판도 변론기일이 열리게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나올 여러 가지 증언이나 증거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12월 3일의 계엄 상황이
네.
음.
얼마나 내란이었는지를 체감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다다음 주가 되면 또 국정조사도 열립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여러 증인들이 나와가지고 또 육성 증언을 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시간은 절대 윤석열 편일 리는 없어 보인다.
네. 없어요.
그렇게 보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좀 뭐 1월 말이냐 2월 말이냐 3월 초냐 뭐 요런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판 자체가 뒤집어져서 그 소위 이제 태극기 집회에서 나오는 주장대로 우리가 이겼다 승리했다 이 가능성은 제로다. 그러니까 다만 중요한 것은 지금 정세에서 여전히 그 부정선거를 지지하고 그리고 그 태극기와 전광훈 목사와 그리고 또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들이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사실.
아.
그런데 그게 많아지면 대한민국은 극우가 지배하는 세상이 되기 때문에 이건 막아야 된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laughs> 파쇼랑 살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곤란하다라는 것이고 어제 PD수첩 굉장히 잘 만들었더라고요.
음.
이제 그 80년 5월 광주에서 선무방송을 했던 분들 그리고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때 불법 체포돼서 연행돼서 고문받고 이랬던 분들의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음.
근데 실제 그 시절을 살았던 분들에게 2023년 12월 3일은 다시 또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제가 그날 현장에 있었지만 내가 지금 김포에서 여기까지 어떤 무슨 정신으로 운전을 해서 왔는지 알 수가 없다라고 하신 그 초로의 분들이 계셨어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삶에서 체득한 계엄의 공포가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도 다 만날 수 있었어요. B1 벙커에서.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는 농담처럼 이야기하지만 이게 실제적 상황으로 겪었던 80년 5월 광주의 시민들.
네.
그때 시민 뭐 도청으로 모여주십시오라고 선무방송했던 그분.
음.
뭐 이런 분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희생자들이 있었습니까? 지금도 지금 아직까지도 시신을 못 찾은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실종 상태로. 이걸 생각하면 굉장히 끔찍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은 우리가 정말 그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수습하고 정돈해서 민주주의 제도 시스템을 제대로 세울 수 있는 체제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음.
음.
좀 드리는데 경찰이 조급하게 움직일 생각은 없어 보이더라.
음.
그렇죠.
취재하니까. 예.
네.
만반의 준비가 됐을 때 일망타진 작전을 세우는 것 같더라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그래서 오늘 내일 갑자기 막 될 것 같다. 이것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늘 그렇지만은 그 내부에 또 첩자들이 있습니다.
예.
아.
맞아요.
예, 그게 사실은 이 경호처도 조직이 작지 않은 조직이기 때문에 그 안에 밀고자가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협조자가 있기 때문에 결국 그런 틈새들을 과학적으로 파고들어서 적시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밀고자 아니고 굉장히 시민의 수준에서 바라보는 훌륭한
네.
훌륭한,
공직자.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공익신고자,
그렇죠.
공익신고자, 공익제보자.
예, 예, 공익제보자,
예.
네.
예.
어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피의자 윤석열을 향한 경고였는데요. 적법하게 절차를 따라 이루어진 재판에 대해서는 일단 존중해야 한다.
음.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수사에 협조하라는 내용에 대해서 계속 거부하고 있는 윤과 국민의힘, 그 또 변호인단을 향해서 이제 꼬집은 것인데요.
예.
굉장히 보수적인 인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법원행정처장도 대법관이잖아요.
네. 아니 그렇죠. 네.
넘버 2입니다, 법원에. 예? 그러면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면 최소한 윤이라는 사람도 법조인 출신이니까 당신도 이 정도는 지켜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지금 상황을 종합해 보면 헌법재판소가 제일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법원도 굉장히 충실히 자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경찰도 국수본, 특히 이제 그 강단 있게 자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헤매는 게 공수처, 검찰 뭐 이런 데인 것 같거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정말 이 상황이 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국민의힘이 한국 사회에서 가장 주류 집단들의 총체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요.
아닙니까?
네.
출신 성분이나 여러 가지 비춰봤을 때. 근데 이런 주류들이 지금 비주류적 해법을 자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체포영장 가지고 지금 불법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네.
그 형사소송법이 나온 110조, 111조, 군사비밀, 공무상 비밀 때문에 우리가 체포영장 집행 안 된다고 얘기하는데 그걸 일가를 합니다.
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이. 영장 판사가 주류적 견해를 따른 거라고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체포할 때 받은 수색영장은 110조, 111조 대상이 아닌 게 우리 법원들이 학계에서 따지는 주류적 견해라는 거예요.
음. <gasps>
근데 그 주류만 자처하신 분들이 비주류의 길을 걸으면서 법원이 발부한 영장도 내팽개치는 겁니다.
음.
지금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이게.
네. 네.
뿐만 아니라 저 보수적이라고 상대적으로 평가받았던 그 대한변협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변협이 꼭 보수는 아니더라도 진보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법률가 집단은
네, 네.
네.
음.
아닌데요.
네.
여기서도 내란 상설특검 빨리 좀 해라고 어제도 입장을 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대체적인 그 어떤 법률적 상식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사회 엘리트들이 바라보는 시점은 저기에 가 있는데 지금 말씀처럼 굉장히 다른 판단을 국민의힘에서 하고 있다.
음. 네.
근데 그게 진짜 국민의힘 의원들이 모르냐라고 했을 때는 구교형 기자님 말씀처럼 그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하는 행동들이라고 하는 게 더 저는 문제적이라고 봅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좀 끊고 이제는 제발 좀 돌아와야 된다.
음. 네.
예.
자, 잠깐만요. 안규백 지금 내란 국조특위위원장이 오늘 아침 KBS 라디오의 전격시사에 출연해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윤석열 도피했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사실이면 이런 자범은 없을 것이다. <laughs> 지금 용산 한남동 관저를 빠져나와 제3의 장소에 도피했다는 제보를 받고 있다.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미 윤 대통령이 제3의 장소에 있지 않냐는 판단을 한다. 경찰에서도 윤 대통령의 소재 파악을 하고 있다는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을 들었다. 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이것이 사실이라면 자범도 이런 자범은 없을 것이다. 제가 들은 제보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도주하면 구속영장은 자동빵으로 나오는 겁니다.
네. <laughs> 도주 우려.
자기가 스스로 이제 매를 버는 행위인 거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벙커에 들어가면 사실은 들어가기가 어렵겠지만 나머지 장소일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여기 관저에 꽁꽁 싸매고 숨어 있는 것보다 체포 작전이 훨씬 더 장소만 파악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예. 예. 예.
예.
다 뜯어내면 되니까.
아니 그 벙커에 들어가면 그건 어려울 수 있지만 제3의 장소라는 게 벙커 이외의 장소일 경우에는 아마도 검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들 정도로 어리석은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저라면, 예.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그 내란국조특위 위원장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보에 상당한 신빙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안규백 의원이 사실은 오랫동안 국회 국방위원장도 아마 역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선의 국회의원에게 들어온 제보기 때문에 제보의 신빙성은 상당히 있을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빨리 찾아봐.
도주하는 장소에, 예.
<clears throat> 아크로비스타는 아니겠지?
아니요, 말씀하십시오. 가는데 왜 굉장히 여러 가지, 예, 이렇게 좀
<laughs>
한동수 감찰부장이 가서 잡을 것 같은데
소음과 잡음이 있기 때문에.
<laughs> 아, 한동수.
<laughs> 같은 아파트 산다는데 보니까 네.
그렇구나. 빨리 내려와 보세요.
<laughs>
<laughs> 아유, 참 한심하고 답답합니다. 사실 이런 상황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 조간신문 보니까 그 전망치, 경제 전망치가 작년 9월에 한은에서 발표한 게 2.1%였는데요. 11월에는 1.9%, 그 다음에 1.8, 1.7, 급기야 1.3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네. 그 경제 성장률이 1.3까지 내려온 이 판국에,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이게 정돈이 되면 달러가 내려가고 주가가 오르고, 그리고 못 잡고 헤매면 달러가 올라가고 주가가 떨어지는 이 심각한 경제 위기 속에서 북한의 김정은도 민생 때문에 지금 <laughs> 평양 무인기를 무시했다라는 설이 돌고 있는 와중에 우리 대통령 뭐 하고 있는 건지 진짜 한심하다.
음.
이거를 그리고 한 달이 넘었습니다. 한 달이 넘도록 이 상황이 계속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잠을 못 자는 겁니다. 내란 불면증.
네.
예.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